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찌가족의 채타입니다.
채찌가족의 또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디 가는 길이냐면 바로 바로 태권도를 갑니다.
오늘은
태권도에서 오늘 레크레이션을 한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태, 태권도 가는 브이로그 찍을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지젤님이 태권도에 오신대요.
아니, 우리 우리가 이제 이제 채팔 또지 말고 이름을 바꾸려고 해요.
네?
네, 또치입니다.
바로 꼬치 또치.
아, 여러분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 계속 가도록 할게요.
자, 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집이 오늘 우리 파자마 파티를 했어요.
우체국, 우체국.
파자마 파티 어제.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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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그래서 오늘 일어나서 이제 우리 집에서 놀다가 이제 가는 길입니다.
네, 이상한 사람일 거야. 네. 아, 추워.
발 모양을 찍어볼까요?
어디 달 있어?
미, 밑을, 밑을 이렇게 발, 발을 다.
아, 뭐 하세요? 자, 일단은, 아, 지금 오늘 너무 춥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날씨가 그나마 나아지고 있어요.
아, 지금. 네.
열한, 열두 시까지 가, 열두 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오십사 분이에요.
오십삼 분 정도?
네, 저는 육 분 동안 갈 수 있어요.
아, 추워.
아, 추워.
이제 우리가 태권도를 적정관으로 이사를 한단 말이죠?
아, 태권도장 두 개나 생겨요, 두 개나.
네. 아, 너무 추워요.
그러니까요. 아, 지금 지금 삼월 달인데도 너무 추워요.
맞아요.
자, 신호등이 건너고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손 들고, 와, 무서워.
손 들고.
손 좀 낮게 들 거예요.
안 돼.
안 돼.
높이. 어, 근데,
잠깐만요, 이쪽인데. <laughs> 절로 가.
보여드릴게요. 가는 브이로그니까.
네. 응.
어, 저 우리의 그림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지 채팔.
야, 여기 앞을 보여줘봐요.
또는, 앞에요. 어, 잠시만요. 우리는 일로 갈 수도 있고, 일로 갈 수도 있는데, 저 일로 갈게요.
어,
자, 여러분 계속 가고 있거든요.
여기 요거 프레스가 있어요. 아주 짱 맛이, 여기 요거 프레스가 있는데, 아니, 여기 와정이 있는데, 민나가 맛있다고 하네요, 제 친구가.
어, 짱 맛있대요.
어머, 아주.
자, 일단은 계속 갈 겁니다.
태권도를 가보겠습니다.
아, 추워요.
태권도에 도착하면 끌 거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어, 뭐?
자, 여러분, 저희가 뛰었습니다.
왠 줄 알아요? 어, 다칠 것 같은데요.
제가, 제가,
사실은 그거 알아요?
우리는,
차 안 오는데 전 뛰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뭐 하세요?
저도요, 차 안 오는데, 저도 그냥 차 안 오는데 그냥 저 주소 따라 뛰어, 아, 또치 따라 뛰었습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박채철 씨. 아, 박쪽, 박꼬치 씨.
자, 여러분, 저희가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힘들어.
자, 사람이 있어서 중간중간에 편집을 할 겁니다. 참, 자, 우리가 지금 진짜 많이 왔습니다.
벌써 태권도예요. 덜덜덜.
덜덜덜.
우리는 태백 태권도를 다니거든요. 이제 독종관으로 이사를 하거든요.
맞아요. 어, 저 어묵을 먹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태권도에 도착했는데요. 태권도 끝나고 태권도에서 잘 놀고 올게요.
잠깐만요.
안녕!
우리 이 탄을 꼭 기대해주세요. 이 탄, 이 탄. 안녕.
안녕!